오늘은 디파이 분야의 대표 종목 중 하나인 에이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시세 흐름, 기술적 분석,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에이브의 가격은 약 삼십구만 원대로 전일 대비 약 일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고가는 사십만 칠천 원, 저가는 삼십구만 천이백 원을 기록했고 전반적으로는 지난 며칠간 조정 국면에 들어선 모습이죠. 차트를 보면 유월 중순 강한 상승 흐름 이후 고점에서 두 차례 하락 파동을 겪었고 현재는 삼십구만 원대 지지선을 재확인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상승 이후 눌림목 구간에 있다는 해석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칠월과 팔월 사이에 나타난 고점권이 대략 사십사만 원대였고요. 직전 고점은 약 사십육만 원 선이었습니다. 현재는 삼십구만 원 선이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 라인을 하방 이탈하지 않는 한 중기 상승 추세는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지난 유월 이후부터 꾸준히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며 상승 파동 때마다 거래량이 동반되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최근 하락에서 거래량이 줄어들며 조정을 받고 있다는 점은 이탈이 아닌 조정일 가능성을 시사하죠. 지금 구간은 기술적 지지선인 삼십구만 원 부근에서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영역이며 반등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사십이만 원에서 사십삼만 원대 재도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삼십구만 원이 무너지면 삼십육만 원 중반까지 단기 조정이 확대될 수 있어 손절 기준을 분명히 세워야 할 시점입니다. 에이브는 단순히 가격 움직임뿐 아니라 최근 디파이 시장의 트렌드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다시 살아난 디파이 수요와 함께 대출 및 유동성 공급 기능에 특화된 에이브는 메이저 디파이 플랫폼 중 하나로 주목을 받고 있죠. 특히 기관용 에이브인 에이브 아크의 확장 움직임이 올해 들어 다시금 활발해지고 있고 블록체인상의 다양한 자산을 담보로 활용한 대출 모델이 글로벌 디지털 자산 운용 시장에서 테스트되고 있다는 점에서 미래의 성장성도 여전합니다. 게다가 최근 스테이킹 모델 개편과 관련된 소식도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에이브는 플랫폼 내 보안을 강화하고 생태계 유인을 높이기 위해 새로운 거버넌스 구조를 시험하고 있으며 이는 중장기적 홀더에게 더 유리한 구조로 전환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 변화는 단순한 기술 업데이트를 넘어서 프로젝트의 존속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이기도 하죠. 또한 에이브의 CCIP, 크로스체인 통신 프로토콜과 연동된 기능 확장 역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에이브가 단일 체인에 머무르지 않고 이더리움, 아발란체, 폴리곤 등 멀티체인, 디파이 환경에 최적화된 구조로 재편되면서 크로스체인 유동성 제공자로서의 역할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최근 CCIP 채택이 늘어나면서 디파이 플랫폼 간의 브릿지 리스크를 줄이고 있는 가운데 에이브의 프로토콜 자체가 이런 흐름의 중심에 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현재는 단기적으로 조정 국면에 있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에이브는 여전히 디파이 핵심 프로젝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만 팔월 말까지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움직임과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따라 추가 하락 또는 반등 여부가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전반의 흐름을 함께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브 자체 이슈로만 보면 하락을 과도하게 우려할 상황은 아니라는 판단입니다. 요약하자면 현재 에이브는 기술적으로 눌림목 조정 단계이며 삼십구만 원 부근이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최근 거버넌스 개편, 기관 서비스 확장, 크로스체인 생태계 연동 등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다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죠. 다만 단기 매매보다는 중기 관점에서 눌림목 매수 전략이 더 유효해 보이며 거래량 회복과 함께 강한 반등이 동반된다면 사십오만 원 돌파도 다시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는 절대 다른 창으로 넘어가지 마세요. 지금 이 화면 속에 여러분의 계좌를 바꿔줄 수 있는 정보가 다 담겨 있습니다. 저는 괜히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매일 시장과 함께 뛰고 실제로 수익을 내는 그 자리에서 정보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안 됩니다. 먼저 왼쪽 상단을 보세요. 규 유튜브 단독 이십사 시간 무료. 그리고 그 아래 구독, 좋아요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렀을 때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매일 이십사 시간 동안 실시간으로 돌아가는 추천과 대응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이건 그냥 재미로 보는 영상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이 돈을 벌기 위해 바로 실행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그 밑에 적힌 매일 이십사 시간 추천이라는 문구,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만 종목을 찍어주는 게 아니라 시장이 움직이는 순간순간에 맞춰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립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쉬지 않습니다. 주식처럼 장이 끝나고 문 닫는 게 아니죠. 새벽에도 한밤중에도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대응이 가능해야 진짜 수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저는 깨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 실시간 차트 대응, 여기에 밑줄 쫙 긋겠습니다. 코인은 변동성이 큽니다. 일 분, 오 분 안에 방향이 뒤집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보고 아, 좀 더 기다려볼까? 하다가 순식간에 손실로 바뀐 경험 한두 번이 아니실 겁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대응한다면 얘기가 다릅니다. 매수 타점이 오면 바로 진입, 손절 라인이 깨지면 바로 정리. 이 속도전에서 승부가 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직접 책임집니다. 정확한 타점 안내, 여기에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 손실로 끝납니다. 반대로 애매한 종목도 타이밍만 잘 맞추면 큰 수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종목 이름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딱 정해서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라인에 맞춰 진입과 청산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가 왜 무료로 드리느냐고요? 간단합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내는 걸 경험하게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한번 경험하면 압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그 순간부터는 신뢰가 생깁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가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이제 오른쪽 화면을 보겠습니다. 차트와 함께 세부 분석 내용이 나와 있죠? 여기 있는 건 비트코인 차트 분석 요약과 고래 체결 분석 브리핑입니다. 보시면 가격, 지지선, 저항선, 그리고 현재 흐름까지 전부 구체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알에스아이 지표, 박스권 돌파 여부 등 이런 디테일이 진짜 분석입니다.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데이터와 흐름을 기반으로 한 분석이죠. 특히 오른쪽 하단을 보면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부근에서 매수 구간 형성, 특정 가격대 돌파 시 매수세 강화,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이 그냥 따라 하기만 해도 되는 구조입니다. 저는 이 분석을 매일 그리고 하루에도 여러 번 업데이트합니다. 시장은 변하니까요. 고정된 정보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화면 하단을 다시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있는 숫자 일, 이게 여러분이 저와 직접 연결되는 방법입니다. 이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에게 종목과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전부 보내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번호를 밝히고 책임을 지는 이유는 단 하나, 제가 주는 정보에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한 종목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이 그때도 이렇게 영상에서 살짝만 힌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연락을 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불과 삼 주 만에 원금 대비 백팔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그렇게 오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률 높은 자리만 노립니다. 무모하게 들어갔다가 손실을 보는 매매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준비된 사람과 함께 하는 것. 혼자서 유튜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귀동냥 하는 걸로는 절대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십사 시간 시장을 지켜보고 매 순간 변하는 상황에 맞춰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그 역할을 제가 하겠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이, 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그냥 구경만 할 건지 아니면 이번엔 진짜 행동할 건지 결정해야 합니다. 기회는 지금 이 순간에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내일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 속에서 수익을 만들 사람은 바로 준비된 사람입니다. 지금 휴대폰을 꺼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 안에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여러분 계좌를 움직일 정보가 전달됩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단 하나, 받은 정보대로 실행하는 것뿐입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한 매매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근거 있는 매매, 실시간 대응, 정확한 타점, 그리고 꾸준한 수익, 이 네 가지를 여러분 계좌에 심어드리겠습니다. 행동하세요. 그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찾아올 겁니다.